자, 이 규현이가 이렇게 있어. 이 규현이야. 응, 규현이. 그치? 그 다음에 태준이. 태준이 좀 기네. 그지? <laughs> 자, 이렇게 있어. 태준이. 됐지? 됐어. 오케이. 좋았어. 자, 이렇게 있어. 그럼 내가 이봐. 이렇게 한 거야. 잘 봐봐. 자, 이렇게 태준이하고 규현이를 내가 이 평지에다가, 이 지금 첫 번째 얘기 하는 거야. 잘 봐봐. 내가 평지에다가, 여기 평지, 야, 임마, 너둘이 임마, 이러고 딱 서봐. 이러고 딱 세웠어, 평지에. 뭐, 운동장에 세웠다 칠게. 딱 세웠어. 딱 세워놓고, 가만히 있는 거야. 사진 딱 들고. 가만히 있다가, 이 비행기 지나가. 싹 태준이하고 그 사이를 지나갈 때 탁 찍은 거야, 사진을. 됐어? 사진이야, 사진. 미안, 몸 좀 다를게. 자, 이렇게, 사진이야. 됐어? 오케이? 자, 그럼 내 비행기 이렇게 딱 찍어. 비행기 신기해. 딱 찍어. 야, 이거 누구 찍을 수 있어, 못 찍어? 찍을 수 있잖아, 누구나. 맞잖아. 누구나 찍을 수 있잖아. 그지? 자, 찍을 수 있어. 잘 봐봐. 그래 놓고, 이 대가리 여기랑, 이 대가리랑, 이렇게 해서 이 비행기하고 딱 연결한 거야. 제가 쟤야, 지금. 됐어? 딱 연결한 거야. 됐지? 오케이. 자, 이렇게 연결해서, 봐봐. <clears throat> 이렇게 연결해서, 요 각도를 내가 이거 어떻게 찍은 거냐면, 여러분을 막 셔터를 때려 누른 거야. 연습 촬영. 눌러가지고, 얘가, 조금만 더 비행기, 약간만 여기로 보낼게. 이렇게 했어. 그지? 비행기야. 비행기야. 쌤 옛날에, 너가 ABCD 성취도 측정하지? 예, 미술 2 받았어. 그지? 자보자. 그래서 이해해줘. 자, 가자. 제일 못하는 게 미술이야. 그지? 뭐라고? 자, 되게 잘 그린 거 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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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진 찍은 거야. 잘 봐. 사진 찍어서, 자, 사진 찍으면 봐봐. 사진 찍으면 우리가, 난 지금 뭘 구하고 싶은 거냐면, 저 비행기가 얼마나 높이 떠 있는지를 알고 싶은 거야. 됐나, 콜? 오케이, 잘 봐봐. 근데 우리가 이 두 놈의 이 대가리 사이의 거리는 실제로 측정이 가능한 거야, 불가능한 거야? 니 왜 고개를 흔들어, 이 미친. 야, 운동장에 세워놨다니까, 얘 둘이를? 그럼 얘 둘이는 몇 미터인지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이 길이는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없지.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 비행기까지, 이야, 이래 뭐 줄자를 던질 거야? 모르잖아. 얘 알 수 있어? 태준아 던져봐. 안 되잖아. 근데 이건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잖아. 그냥 얘들이 떨어져 있는 거리라니까? 맞잖아. 그지? 오케이. 그럼 봐봐. 사진 찍으면 만약 여기가, 봐봐. 여기가 뭐 50m 이렇게 한다. 50m 떨고는, 이거는 실제 거리잖아. 맞잖아. 어? 그리고 내가 이 사진 찍었는데, 우리 특수비 알잖아.
꼭 특수각이 아니어도 되는데. 자, 이렇게 내가 딱 사진 딱 찍은 거야. 됐어? 그러면 요게 뭐가 되는 거야, 요게? 고도가 되는 거지? 맞나, 얘가? 나 지금 얘를 구하고 싶다, 이 말이야. 됐어? 사진 한 장으로 구할 수 있다니까? 비행기로. 야, 그러니까 너그 뭐 수학이 뭐 생활에, 실생활에 언제 써먹어요? 이런 개소리 하지 마. 알겠어? 오케이? 다 써먹어. 알겠지? 너희 모든 밑바탕에 뭘 하든 이 삼각비는 주로 어디 쓴다? 측정한 데 써요. 측정한 데. 그리고 위성에서 전파 쏘는 것도 전부 삼각비야. 그리고 GPS 위치 추적하는 것도 다 삼각비라고. 알겠어? 잘 봐봐. 그러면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보면 무슨 말인지 와닿지가 않잖아. 자, 봐봐. 집중. 잘해야 돼. 니한테 물어볼 거야. 집중해. 가자. 그럼 여기 몇 도야? 60도지? 아니다. 요각으로 할게. 요각으로 할게. 됐나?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봐봐. 그럼 우리가 얘하고 얘 가지고 요 변위를 표현할 수 있지? 희나, 간다. 희나 간다. 여기서 출발해서 일로 가는 거는 탄젠트 역방향이야, 정방향이야? 여기 출발해서 일로 가. 뭐라고? 요 각도에 대해서. 이것분의 이게 탄젠트 아니야? 그럼 이것분의 이거는 역방향이잖아. 됐어, 오케이? 확인해. 생각해야 돼. 그럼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탄젠트 30도분의 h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나? 콜? 오케이. 그럼 너 여기 출발해. 여기를 구하고 싶어. 여기를 구하고 싶어. 탄젠트 정방향, 역방향. 역방향. 그러면 몇 도분의? 탄젠트 60도분의 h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주황색하고 분홍색하고 두 개 더하면 얘 아니야? 맞잖아. 그러면 탄젠트 30도분의 h라는 얘랑 탄젠트 60도분의 h라는 얘랑 요거 두 개 더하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맞냐? 근데 우리가 탄젠트 30도는 얼마? 탄젠트 30도 얼마? 루트 3분의 1 맞지? 그럼 얘는 루트 3 맞나? 오케이? 얘 루트 3, 3분의 루트 3이라 쓸게. 3분의 루트 3분의 h. 얘는 루트 3분의 h 이렇게 되는 거지? 맞습니까? 걔가 지금 얼마라고? 50이다 이 말이야. 됐어? 오케이? 양변에 얘는 그러면 3분의 루트 3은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지? 맞나? 그러면 여기 양변에 루트 3을 곱해줘. 그럼 어떻게 돼? 3h, h, 50 루트 3. 맞나? 그러면 4h는 뭐? 50 루트 3. 그러면 h는 실제 비행기의 고도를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이런 식으로. 어? 알겠어? 오케이? 됐어? 자, 그리고 또 봐봐. 요거도 있지? 일단 설명부터 하고, 그 다음에 정리할게. 자, 가자. 이렇게, 그래서 내가 지금 표현하는 방식을 너희한테 안 가르쳐 주려다가 가르쳐 준 거야. 이번엔 봐봐. 똑같아, 똑같아. 자, 똑같이 해볼게. 잘 봐. 잘 들어야 돼. 요거만 잘 되면 끝이야. 못 풀면 죽인다. 알았지? 어. <laughs> 자, 이번에는, 예. 이번에는 똑같이. 규현이, 그다음에 태준이. <laughs> 이렇게 됐나? 오케이? 똑같이 찍은 거야. 이번에 찍었는데, 아이, 제기랄. 내가 이번에 찍었는데, 비행기가 여기 있는데 찍어버린 거야. 됐어? 오케이? 비행기가 여기 있는데 찍어버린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돼버린 거지, 이 말이야. 그지야. 됐어? 오케이? 자, 그럼 봐봐. 그럼 여전히 난 뭘 구하고 싶다고? 이렇게 할게. 얘를 구하고 싶다, 이 말이야, 지금. 맞잖아. 고도. 됐나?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얘가 주어져 있는 거야. 얘가 또 50m 할게. 됐나? 오케이? 자, 이번에 30이라 하자. <clears throat> 잘 봐봐. 30으로 할게. 자, 그러면 또 똑같은 거야. 봐봐. 그럼 이번에는 요 각도가 30도, 뭐 이 각도가 45도로 한번 해볼게. 됐나? 오케이? 자, 그러면, 신아 한 번 더. 요 변을 얘랑 얘로 표현할 거야. 그러면 여기 출발해서 일로 오는 건 탄젠트 역방향, 정방향. 역방향, 여전히 역방향. 그러면 탄젠트 45도분의 H가 요만큼. 됐나? 오케이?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 큰 삼각형을 또 보는 거야. 직각이 필요하니까. 큰 삼각형에서 얘가 H고 얘는 30도잖아. 그러면 탄젠트 역방향이지, 여전히. 그럼 요만큼 전체 길이가 탄젠트 30도분의 H가 되는 거야. 맞나, 이거? 그러면 이번에 아까는 두 개를 더했지만 이번에 뭐 하면 되는 거야? 탄젠트 30도분의 H에서 탄젠트 45도분의 H를 빼면 30이 나오는 거야. 맞다? 오케이. 그러면 탄젠트 30도분의, 아이고, H에서 탄젠트 45도분의 H를 빼면 30이 나온다, 이 말이야. 어차피 똑같은 얘기다, 이 말이야. 알겠니? 무슨 말인지? 오케이? 됐어? 그러면, 뭐야? 뭐는 거야? 그지? 그럼 얘는 뭐, 얘는 아까 얼마였지? 3분의 루트 3이었나? 맞지? 얘는 1이잖아. H, 1이잖아. 1. 그지? 그러면 얘는 30m. 그러면 얘는 이제 이것도 3으로 보낼게. 그러면 이제 루트 3 곱해주면, 이번엔 봐봐. 루트 3 곱해주면 얘는 3H 될 거고, 얘는 가면 루트 3H 되겠지? 그러면 얘는 루트 3 곱하면 30 루트 3 되고, 그러면 이제 얘 둘이는 H로 묶어. 어차피 우리 H를 구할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 <clears throat> 얘를 한 번 더 적을게, 그냥. 자, H를 나눠주면 어때? 3 마이너스 루트 3분의 30 루트 3 이렇게 나온다. 됐어? 근데 너 이거 유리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잖아. 어떻게? 3 플러스 루트 3을 아래 위로 해주면 되겠지.
그쵸? 그러면 이제 얘는 9 빼기 3 되는 거야. 맞지? 합차. 그럼 6 되겠지? 그러면 6분의. 그럼 얘는, 일단 적을게. 30 루트 3, 그 다음에 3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얘 날리면 5가 되고, 맞지? 그럼 5 루트 3이니까 곱해주면 15 루트 3. 더하기. 얘는, 3, 5, 15 되니까 15 해서, 요렇게 어쨌든 길이가 나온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그럼 계산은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으로 우리는 지금 이 대가리 둘의 차이만 알고 있는데, 이 고도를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야. 실제로 측정하는 얘기니까. 오케이? 알겠지? 이해는 됐지? 응, 오케이, 됐어.